느헤미야의 기도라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 전하겠습니다. 사람들이 흔히 하는 말 중에 공감, 또 공감 능력이라는 말이 있습니다. 공감이라는 말 아시죠? 공감하는 거. 느낌에, 상대방의 느낌 또 마음, 그런 생각에 동의하는 거죠. 같이 느끼는 거예요. 공감. 그래서 공감이라는 말에 이렇게 참 중요하잖아요. 사회생활 할 때, 세상 살아갈 때. 그래서 능력이라는 말도 붙여서 공감 능력, 공감하는 능력, 이렇게 말하기도 합니다. 공감하는 능력이 참 중요해요. 관계 가운데 그 사람의 마음을 헤아리고 그가 걱정하는 거, 또 같이 걱정도 하고 또 함께 슬퍼하기도 하고, 아 그러냐 이렇게 이해의 말로 위로를 하기도 하고, 공감 능력이 있을 때 그런 것이 가능하잖아요. 저도 좀 공감 능력이 떨어질 때가 있어요. 그런 걸 느낄 때가 있습니다. 보통의 남성들도 그렇잖아요. 이렇게 뭔가 어려움을 아내가 얘기하면 사실 공감해 주면 되거든요. 그렇죠? 아 그러냐, 그런 일이 있었느냐. 근데 이제 이성적인 성향의 사람들 항상 답을 주려고 그래. 그죠? 아, 그거는 이렇고 이렇고 이렇게 된 거다. 이렇게 하면 되지. 아, 뭐 그런 걸 갖고 그러냐. 공감이 안 되는 거예요. 사실 고민을 얘기할 때도 제가 보니까 공감하실 거예요. 예, 답은 다 알아요. 그렇죠? 답은 다 알아요. 몰라서 그러는 게 아니거든요, 사실. 동의해주고 또 공감해주길 바라는 그런 마음이 있습니다. 제가 예전에 컨퍼런스 가서 들었던 배우는 삶 공부 중에 부부의 삶 있어요. 부부의 삶. 근데 내용 중에 기억에 남는 게 이 공감에 대한 거예요. 공감. 예. 배우자가 이런 일이 있었다라고 얘기해주면 한술 더 뜨라. 예. 맞장구 칠 때 한술 더 뜨라라는 거죠. 한술 더 떠서 얘기하라. 베드로에게도 예수님이 보여주신 모습이잖아요. 세 번 예수님 모른다고 부인하고 부활하신 후에도 별 면목이 없어서 낙향에서 어부로 돌아가서 고기 잡을 때 예수님 찾아오시잖아요. 근데 그 예수님이 베드로의 마음을 다 헤아려 아십니다. 그래서 이런저런 말씀 안 하세요. 다 아시죠? 베드로도 다 압니다. 모르는 게 아니에요. 그렇죠? 베드로도 다 알아요. 우리도 그런 것을 느끼잖아요. 공감해 줄 때 힘이 됩니다. 다 알죠. 왜 모르겠습니까? 그렇지만 공감해 줄 때 베드로도 거기서 큰 힘을 얻고 위로를 얻고 내 양을 먹이라 라는 그 주님이 회복해 주심에 힘있게 맡겨진 양들을 먹입니다. 답이 아니라 어떤 경우에는 공감이 답이 됩니다. 이해해 주는 거, 그 마음을 헤아려 주는 거. 제가 왜 이 말씀을 드리냐면 오늘 본문에 느헤미야가 보여준 모습이에요. 공감. 자신은 페르시아에 지금 한참 됐습니다. 바벨론 시대의 포로로 잡혀왔고 바벨론이 페르시아에 의해서 멸망당하고 페르시아가 지금 세계의 패권을 쥐고 있는 제국이에요. 그리고 그 제국의 심장부 수산궁의 관료로, 고위 관료로 있는 사람이 바로 느헤미야입니다. 유다인이죠. 느헤미야. 그런데 느헤미야의 동생이 유다 예루살렘으로부터 옵니다. 느헤미야는 항상 예루살렘의 형편이 궁금했어요. 묻죠. 그런데 성벽이 무너져서 지금 사로잡힘을 면하고 남아있는 예루살렘 사람들의 처지가 말이 아니다. 너무 힘들다. 고생한다. 그 얘기를 들어요. 그때 느헤미야가 자기는 고위 관료지만 멀리 떨어져 있는 사람들의 고통이지만 그것을 느낍니다. 그리고 울어요. 함께 슬퍼합니다. 그리고 하나님 앞에 기도해요. 우리 3절 4절인데요. 우리 성경책 보고 3절 4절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그들이 내게 이르되 사로잡힘을 면하고 남아있는 자들이 그 지방 거기에서 큰 환난을 당하고 능욕을 받으며 예루살렘 성은 허물어지고 성문들은 불탔다 하는지라. 내가 이 말을 듣고 앉아서 울고 수일 동안 슬퍼하며 하늘의 하나님 앞에 금식하며 기도하여. 금식은 중요한 일이 있을 때 하잖아요. 느헤미야는 예루살렘에 있는 사람들의 그 아픔을 자신의 아픔으로 여겼습니다. 그래서 슬퍼하며 울고 하늘의 하나님 앞에 금식하며 기도했습니다. 하나님, 저들을 회복시켜 주옵소서. 자기는 엄청 멀리 떨어져 있는 수산궁의 고위 관료로 있지만 그것에 만족하지 않았어요. 느헤미야는 참 진실한 사람이었던 것 같아요. 제가 이 느헤미야를 묵상할 기회가 있어서 이렇게 묵상하다 보니까 정말 너무 귀해요. 느헤미야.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이 느헤미야 같은 마음을 품고 하나님 주신 삶을 살아간다면 그 공동체가 얼마나 든든하게 세워지고 회복될까, 이런 것을 생각하게 됩니다. 느헤미야, 공감하는 마음. 가족이잖아요. 동족의 처참한 상황에 눈물을 흘립니다. 여러분, 같이 아파해야 가족이죠.
그리스도인들을 지체다라고 말하기도 합니다. 주님의 몸된 신체의 일부죠. 연결되어 있습니다. 같이 아픈 거예요. 손이 아프면 마음도 그걸 느껴요. 머리가 아프면 몸도 그걸 느낍니다. 발이 아프면 그것 때문에 불편한 거예요. 한 지체니까, 연결되어 있으니까. 여러분, 가족이 그렇잖아요. 가족이. 저희 막내도 이렇게 언젠가 학교에서 이렇게 안내문이 오는데 폐렴이 유행이다, 조심해 주세요. 그런 게 오더라고요. 근데 며칠 전에 이렇게 기침을 하는 걸 보니까 기침이 좀 깊게 느껴져요. 깊게. 아니나 다를까 폐렴이더라고요. 폐렴. 근데 또 아주 약한 것 같아요. 그런데 이제 엄마도 알고 이제 아빠도 아는 거죠. 가족이니까. 가족이니까 그런 것을 보면서 알게 됩니다. 근데 또 열이 나고 또 아프니까 마음이 한켠 편치 않죠. 가족이니까 그런 마음이 들잖아요. 가족이니까. 그래서 제가 첫째, 둘째 이렇게 아플 때, 열날 때 선선한 저녁에 바람 쐬주면 좀 열도 뚝 떨어지고 막 그런 게 있어서 어제도 제가 뭐 어떤 일 때문에 되게 바빴지만 그런 걸 다 내려놓고 막내를 데리고 밖으로 나갔다니까요. 선선하게 바람 쐬주려고. 쐬고 들어와서 열 재니까 정말 거짓말처럼 여기 떨어졌다가 또 금방 오르더라고요. 폐렴이니까. 가족이니까 그런 마음이 듭니다. 여러분, 교회도 영적 가족입니다. 우리 한번 따라서 할게요. 우리는 가족이다. 여러분, 교회는 가족인 줄로 믿으시길 바랍니다. 영가족, 영적 가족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래서 함께 아파할 수 있어야 돼요. 함께 슬퍼할 수 있어야 합니다. 그 마음을 하나님 앞에 우리가 구해야 합니다. 느헤미야 같은. 하나님이 느헤미야 이런 마음을 쓰세요. 함께 울고 함께 웃는 공동체가 교회 공동체입니다. 고린도후서 11장 28절에도 바울이 엄청나게 많은 고난을 당하고 힘든 일을 겪는데 그것보다 훨씬 더 고통스러운 일이 뭐냐, 바울이 그렇게 얘기해요. 고린도후서 11장 28절에 이 외의 일은 고사하고 아직도 날마다 내 속에 눌리는 일이 있으니 곧 모든 교회를 위하여 염려하는 것이라. 여러분, 공동체, 가족 공동체, 영적인 가족 공동체, 교회를 위해서 염려하는 마음이 있으십니까? 그 마음을 하나님이 주시기를 위해서 우리가 기도해야 해요. 하나님, 교회 공동체에 속한 지체와 같은 귀한 성도들을 한 사람 한 사람을 놓고 기도할 때 함께 아파하고 또 함께 슬퍼하는 그 마음을 주옵소서 기도해야 합니다. 우리의 기도 시간이 길어지는 이유 중에 하나도 내 기도만 하는 게 아니라 다른 사람의 기도를 하는 거죠. 내 기도만 하는 게 아니라 지금 아파하는 그 사람을 마음에 품고 기도하는 거예요. 기도 제목이 참 많아요. 중요한 일들을 앞둔 분들, 또 직장과 일터의 일들, 또 건강상의 일들, 자녀의 문제들, 관계의 문제들, 내 마음의 문제들, 또 병든 나의 몸, 또 회복되어야 할 사랑하는 지체들, 우리가 마음에 품고 늘 기도해야 합니다. 애타하는 그 지체들을 위해서 기도해야죠. 느헤미야가 그것을 해요. 느헤미야. 그래서 느헤미야는요, 슬퍼만 하는 것이 아니라 슬퍼하지 않고 그 슬픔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나아가서 기도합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도 기도의 땔감이라는 말이 있잖아요. 기도의 땔감, 그죠? 기도거리. 그 슬픔을 그냥 내가 갖고 있는 것이 아니라 뭐 당연한 내용이죠. 우리가 너무너무 잘 아는 내용입니다. 그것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나아가서 기도해야 합니다. 느헤미야의 힘은 기도에 있었어요. 슬퍼하는 그 슬픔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나아가서 기도합니다. 사무엘의 어머니 한나도 하나님 앞에 나아가서 기도했죠. 히스기야 왕도 나라가 문제가 있을 때 그 문제를 가지고 하나님 앞에 나아가서 기도했습니다. 예수님께서도 십자가를 지시기 전에 기도의 자리에서 이미 승리하셨습니다. 근데 오늘 본문에 보면 중요한 게 기도의 자리에 나아가서 기도하는 느헤미야가 하나님 앞에 어떻게 기도했는가. 우리 5절 말씀인데요. 우리 5절 말씀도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이르되 하늘의 하나님 여호와 크고 두려우신 하나님이여, 주를 사랑하고 주의 계명을 지키는 자에게 언약을 지키시며 긍휼을 베푸시는 주여 간구하나이다. 하나님 여호와 크고 두려우신 하나님이여, 하늘의 하나님. 그 다음에 주를 사랑하고 주의 계명을 지키는 자에게 언약을 지키며, 그 다음 내용에 느헤미야가 이렇게 기도합니다. 긍휼을 베푸시는 주여 간구하나이다. 여러분, 하나님은 긍휼이 많으신 분이에요. 그리고 하늘의 하나님이십니다. 이 땅의 문제를 해결해 주실 수 있는 능력을 가지신 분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나아가서 기도할 때도 느헤미야의 이 마음을 가져야 합니다. 내가 겪고 있는 이 문제, 이 어려움, 이 답답함, 하늘의 하나님은 해결해 주실 수 있다. 크고 두려우신 분이시다. 그리고 그 크고 두려우신 능력이 한이 없으신 그 하나님은 긍휼이 많으신 분이다. 나를 불쌍히 여기시는 분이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나가서 기도할 때 어떤 기도의 내용을 기도하든지 중요한 것은 하나님은 긍휼이 많으신 분이다. 내 기도를 무시하지 않으시고 들으시고 긍휼을 베푸시는 분이다. 자비의 하나님이시다. 이 마음을 가지고 기도해야 합니다. 느헤미야가 이렇게 기도했을 때 정말로 느헤미야의 기도가 응답받아요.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세요. 느헤미야는 고통당하는 예루살렘 사람들하고 멀리 떨어져 있는 장소에 있습니다. 그곳으로 가서 그들을 돕기에는 현실적인 거리가 너무 멀어요. 상황도 어려워요. 첩첩산중입니다. 산 넘어 산이에요. 그러나 하늘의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능력을 구했을 때 그게 다 응답돼요. 느헤미야서를 이렇게 보면은 정말 기적의 기적의 기적과 같은 일들이 계속 벌어집니다. 성벽을 쌓는 그 일이. 그런데 그 시작은 기도예요. 우리 한번 따라서 하겠습니다. 시작은 기도다. 여러분 믿으십니까? 예, 믿어야 해요. 저도 그 믿음을 위해서 늘 기도합니다. 하나님, 내가 하나님 주신 삶을 살아갈 때, 영혼들을 세워갈 때 내가 먼저 하나님의 말씀을 믿게 하옵소서. 이 말씀을 진리의 말씀으로 내가 100% 받아들이고 이 말씀에 죽고 사는 삶이 내가 먼저 될 때 거기서 확신이 나오잖아요. 여러분, 느헤미야는요, 정말 도무지 이루어질 수 없는 그 일을 마음에 품고 하나님 앞에 나아가서 하늘의 하나님, 크고 두려우신 하나님, 주를 믿고 간구하고 은혜를 구하는 자에게 긍휼히 여기시고 자비를 베푸시는 그 하나님 앞에 기도할 때 느헤미야가 드린 기도가 다 응답됩니다. 하나님은 이 느헤미야의 기도부터 느헤미야를 쓰시기 시작하는 거예요. 오늘 우리도 하나님 앞에 나아가서 기도할 때 이 확신을 가져야 돼요. 확신이 삶을 지배한다. 여러분 정말로 저는 왜 이렇게 느헤미야서를 읽을 때 마음이 뜨거워지는지 모르겠어요. 정말로 느헤미야가 기도하니까 얼마 안 가서 아닥사스다 왕이 물어요. 야, 너 왜 이렇게 얼굴에 수심이 가득하냐? 그때 느헤미야가 말하잖아요. 조상의 묘실이 있는 고향에 성벽이 무너져서 지금 형편이 말이 아닙니다. 그래? 내가 어떻게 도와줄까? 제가 좀 갔다 오길 원합니다. 필요한 것들 좀 도와주세요. 이렇게 얘기할 때 다 도와줍니다. 은혜 가운데 가고 가서도 놀랍게 그 일들을 다 이뤄내요. 시작은 믿음의 기도예요. 여러분, 상황은요 참 어렵고 힘들어요. 될까?
그런 마음이 들 정도로 힘든 것이 사실입니다. 하지만 우리가 하나님 앞에 구해야 돼요. 그리고 이 느헤미야의 기도를 우리가 붙잡아야 합니다. 느헤미야는 하늘의 하나님, 크고 두려우신 하나님, 믿고 구하는 자를 긍휼히 여기시고 자비를 베푸시는 그 하나님 앞에 진실로 정말로 100% 믿고 기도했습니다. 예. 아니, 그런 예화 오래전부터 있잖아요. 예. 마을에 가뭄이 들어서 다 같이 한 산에 가서 우리 좀 기도합시다 할 때, 비가 오기를 좀 우리가 구합시다 할 때 어떤 아이가 우산 들고 왔대. 우산. 예. 그 어른이 물었대잖아요. 야, 너는 왜 우산을 들고 왔냐? 우리 다 같이 합심해서 기도하고 그때 하나님 바로 응답해 주셔서 비 오면 내려올 때 우산 필요한 거 아닙니까? 그 믿음이죠. 얼마나 순수한 믿음입니까? 어린아이와 같은 믿음. 여러분, 승패는, 현실의 문제의 성패는 기도 시간에 결정이 된다. 하나님 말씀입니다. 오늘 느헤미야를 통해서 우리가 배우는 거예요. 그래서 기도에 우리는 믿음으로 나아가야 돼요. 기도가 시간 단축이다. 두 번째 느헤미야의 기도의 특징을 보면은요, 느헤미야는 이 믿음으로 기도하고 또 믿음으로 기도할 때 회개의 기도를 합니다. 우리 6절 7절인데요. 느헤미야가 슬픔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진실로 믿고 기도할 때 그 기도는 자연스럽게 회개로 이어져요. 우리 6절 7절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이제 종이 주의 종들인 이스라엘 자손을 위하여 주야로 기도하며 우리 이스라엘 자손이 주께 범죄한 죄들을 자복하오니 주는 귀를 기울이시며 눈을 여시사 종의 기도를 들으시옵소서. 나와 내 아버지의 집이 범죄하여 주를 향하여 크게 악을 행하여 주께서 주의 종 모세에게 명령하신 계명과 율례와 규례를 지키지 아니하였나이다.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 앞에 기도할 때 반드시 죄를 회개하는 기도를 해야 합니다. 죄가 막아요. 하나님이 귀가 둔하여 듣지 못하심이 아니다. 손이 짧아서 능력이 없어서 너희를 구원하지 못하심도 아니다. 오직 너희의 죄악이 너희와 너희 하나님 사이를 갈라놓았다. 하나님의 귀를 막아 너희의 기도를 듣지 못하게 하는 것이다. 죄가 하나님과 우리의 사이를 막고 있으면 기도해도 막혀 있는데 어떻게 응답이 오겠습니까? 느헤미야는 이것을 알았어요. 그래서 진실로 하나님 앞에 응답받기를 소원하는 마음으로 하나님 앞에 기도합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 기도할 때 성령님께 구하길 원해요. 하나님, 내가 숨겨두는 죄악이 있고 반복되는 죄악이 있어. 기도해도 응답이 더디오는 경우가 있습니다. 하나님 깨닫게 해주시고 내가 그것을 철저히 하나님 앞에 회개하게 하옵소서. 느헤미야는 항상 하나님 앞에 진심이었어요. 그래서 응답받기를 소원했고 고통받는 유다 백성 돕기를 원함에 하나님 앞에 그가 먼저 회개하는 기도를 합니다. 그래야 하나님의 도움이 있으니까, 힘이 임하니까. 여러분, 기도로 하나님 앞에 나아갈 때 회개가 선행되어야 합니다. 신앙은 관계예요. 이웃과의 관계, 하나님과의 관계. 하나님과의 관계의 핵심은 내가 하나님 앞에 온전히 세워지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회개해야죠. 회개는 영혼을 치유하는 약입니다. 예. 저희 막내가 약 먹는 걸 되게 싫어해요. 예. 약 먹이다가 다 힘이 빠져. 왜냐하면 알약을 못 먹어서 물약을 먹으니까 그 맛을 혀로 다 느껴요. 그러니까 막 사정을 해. 그 항생제를 먹어야 되는데 너무 맛이 없으니까 안 먹는데. 근데 또 제가 지혜롭잖아요. 그죠? 그래서 컴퓨터로 검색을 했어요. 폐렴 검색하니까 폐렴이 또 무섭더라고요. 그죠? 천의 얼굴을 가졌다. 호흡기 질환 생명을 잃는 1위다. 막 그런 무시무시한 글들이 있어. 그리고 이미지도 막 있더라고요. 폐렴에 걸린 폐. 그래서 보여줬죠. 이게 지금 네 폐다. 그런데 이거 먹어야 산다. 여러분, 우리 영혼도 마찬가지예요. 불을 품고 있으면 옷이 타죠. 죄를 품고 있으면 마음이 탑니다. 마귀의 낚싯바늘은 죄예요. 죄를 던져줍니다. 그리고 길들여요. 코를 꿰고 입을 꿰입니다. 그리고 그가 원하는 곳으로 끌고 가려고 해요. 이걸 끊어야 돼요. 느헤미야는 이걸 알았어요. 조상들의 죄, 우리가 하나님의 율법을 지키지 못했다. 악하다. 그 죄를 고백하고 회개합니다. 우리 7절 말씀인데요. 우리 7절 같이 한 번 더 읽겠습니다. 시작. 주를 향하여 크게 악을 행하여 주께서 주의 종 모세에게 명령하신 계명과 율례와 규례를 지키지 아니하였나이다. 처절한 고백입니다. 있는 그대로의 고백이에요. 구체적인 회개입니다. 여러분, 병 낫는 게 중요하잖아요. 약 안 먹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약 안 먹고 그냥 잠자고 넘어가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먹고 치료받는 게 나아요. 입에는 써도 영혼에는 단계 회개예요. 힘들어도 주님 앞에 고백하고 회개해야 합니다. 우리가 우리의 죄를 자백하면 미쁘시고 의로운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용서해 주시고 또 모든 불에서 우리를 깨끗하게 해주십니다.
처절한 작업이라 할지라도 해야 진실하게 하나님 앞에 서고 하나님의 응답이 옵니다. 회복이에요. 그리고 그 열쇠는 회개입니다. 오늘 기도하는 가운데 우리가 하나님 앞에 회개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이 꼬집어서 말씀해 주시는 것, 성령님이 깨닫게 해주시는 것, 철저히 주님 앞에 회개하고 십자가에 못 박고 그리고 하나님 앞에 응답을 받는 그 인생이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하나님은 진실한 사람을 쓰세요. 회개하는 사람이 진실한 사람입니다. 여러분, 감춰서 뭐 할 거예요? 하나님 앞에는 고백하지 못할 게 없죠. 사람 앞에는 그래요. 사람 앞에는 다 고백할 수 없습니다. 다 고백해서도 안 돼요. 마귀의 장난일 수도 있어요. 하지만 하나님 앞에서는 다 고백해야 합니다. 그 하나님은 이미 다 알고 계시고 우리의 고백을 들으시고 용서해 주시기를 원하세요. 핵심은 느헤미야에게서 배우는 응답의 비밀은, 열쇠는 진실함이에요. 그래서 느헤미야는 함께 슬퍼했고 그 진실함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기도했어요. 그리고 진실하게 하나님 앞에 자신의 죄를 고백합니다. 내가 범죄하였나이다. 그 진실한 느헤미야를 하나님은 쓰세요. 기도부터 쓰십니다. 회개부터 쓰세요. 여러분, 시간 있으면 느헤미야서 한번 읽어보세요. 너무 은혜가 됩니다. 놀랍게 하나님이 그를 쓰세요. 진실한 사람이에요. 그를 통해서 놀라운 일들을 하나님께서 이루어 가십니다. 저도 하나님 앞에 늘 기도하는 게 확신을 갖기를 원해요. 확신. 여러분, 우리 안에 하나님 주시는 확신이 넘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확신이 우리의 삶을 지배하면 말씀에 생명을 걸 수 있습니다. 말씀에 확신이 있으니까. 제가 존경하는 목사님도 그런 가정을 하시면서 격려하시더라고요. 어떤 가정이냐면 그냥 우스갯소리로 목사님들의 목사님 같은 분인데, 여러분들 목회자인데 말씀의 확신을 가지십시오. 이 말씀대로 해서 안 되고 실패할지라도 정말 굴욕을 당하고 고난을 당하고 고통 속에 있을지라도 이 말씀 붙들고 살기를 한번 결단해 보십시오. 여러분들이 생각할 수 있는 가장 최악의 경우를 가정해 보십시오. 그러면 그 최악의 가정은 그 목사님 말이 맞아요. 죽음이거든요. 죽음.
안 되고 안 되고 실패하고 실패하고 어렵고 어려워도 마지막에 맞닥뜨리는 최악의 경우는 죽음이에요. 죽음. 죽음보다 더 큰 건 없어요. 그죠? 예. 네, 그 목사님이 그렇게 권면하시더라고요. 예. 우리는 예수님 믿기 때문에 죽어도 천국이다. 예. 여러분, 우리는 죽어도 천국인 줄로 믿습니다. 예. 여러분, 우리는 죽어도 천국이에요. 그러니까 최종 승리가 보장된 하나님의 자녀들이니까 말씀에 인생을 걸어도 된다. 예. 된다. 그 확신을 가지고 우리가 살아가야 합니다. 그때 우리가 놀라운 하나님의 능력을 체험해요. 느헤미야는 이 확신 가운데 기도합니다. 그래서 9절에 보면 느헤미야가 말씀을 붙들고 또 기도해요. 하나님 기억하옵소서. 우리 9절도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만일 내게로 돌아와 내 계명을 지켜 행하면 너희 쫓긴 자가 하늘 끝에 있을지라도 내가 거기서부터 그들을 모아 내 이름을 두려고 택한 곳에 돌아오게 하리라 하신 말씀을 이제 청하건대 기억하옵소서. 기억하옵소서. 말씀 붙들고 기도하는 거예요. 아직 페르시아에 있어요. 수산궁에 있어요. 얼마든지 편하게 살 수 있습니다. 그런데 느헤미야는 진실한 마음이에요. 돕기를 원해요. 그것이 하나님 주신 사명이라는 것을 깨달아요. 그리고 하나님 앞에 회개하고 말씀 붙들고 기도합니다. 진실한 기도죠. 또 11절에도 은혜를 입게 하옵소서 기도합니다. 우리 11절도 같이 읽을게요. 주여 구하오니 귀를 기울이사 종의 기도와 주의 이름을 경외하기를 기뻐하는 종들의 기도를 들으시고 오늘 종이 형통하여 이 사람들 앞에서 은혜를 입게 하옵소서 하였나니 그때에 내가 왕의 술관원이 되었느니라. 은혜를 입게 하옵소서. 이 사람들 가운데 은혜를 입게 하옵소서. 다 페르시아 사람들입니다. 이방인들이에요. 예루살렘이 어떤 상황이건 하나도 관심 없는 사람이에요. 관심 1도 없는 사람이에요. 그런데 그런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이 느헤미야에게 은혜를 베푸세요. 여러분, 상황을 압도하는 것은 말씀을 붙드는 확신입니다. 여러분, 상황이 아무리 안 좋아도 확신만 있다면, 호랑이 굴에 들어가도 정신만 차리면 산다고 하잖아요. 신앙의 영역에서도 똑같습니다. 호랑이에게 물려가도 정신만 차리면, 확신만 붙들고 있으면 우리는 느헤미야 같은 삶을 살아갈 수 있습니다. 우리가 느헤미야를 통해서 붙들고 또 배워야 할 것들입니다. 여러분, 확신 가운데 하나님 앞에 드리는 진실한 기도는 다 응답받을 줄로 믿습니다. 오늘도 이 말씀 마음에 새기고 우리 함께 기도할 때 하나님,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고 응답해 주옵소서. 함께 슬퍼하고 또 함께 기뻐하는 믿음의 공동체를 힘있게 세워가옵소서. 우리가 함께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우리 같이.